안녕하세요. 반반뉴스입니다. 한 주 동안 가장 뜨거웠던 7가지 이슈, 같은 사건을 두고 서로 다른 시선으로 본 보도들을 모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정치권의 충돌부터 사회 현안, 경제 이슈까지 다양했는데요. 언론마다 강조한 포인트가 어떻게 달랐는지 짧게 정리해 한눈에 비교해봅니다. 지금부터 한 주 핵심 7가지 이슈 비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법정 증언의 신빙성과 건희2 번호 공방까지 핵심 쟁점을 차례로 봅니다. 김건희 여사의 재판에서 샤넬 구두를 신은 걸 본 적이 있다는 수행비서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 증언은 통일교 측에서 제공한 명품 수수 의혹과 직접 연결되는 부분이라 재판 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경향신문은 이 자리에서 증언이 오락가락했고 재판부가 위증하면 처벌된다고 여러 차례 경고할 만큼 법정 분위기가 긴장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건희2 번호 사용 여부를 둘러싼 진술도 앞뒤가 맞지 않아 재판부가 여러 질문을 쏟아냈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MBN은 같은 구두 착용 증언 이후 건희2 번호 실사용자 공방에 보도 중심을 뒀습니다. 특검이 녹취록을 근거로 김 여사가 직접 사용한 번호 아니냐고 추궁했고 증인은 내 번호이지만 한두 번 빌려 쓴 것 같기도 하다고 말하며 진술이 다시 흔들렸다고 전했습니다. MBN은 이 과정에서 특검과 증인 사이 실랑이가 이어졌고 법정이 한동안 소란스러웠다고 추가로 설명했습니다. 정리하면 두 매체 모두 샤넬 구두 착용 증언을 중심에 놓았지만 경향신문은 진술 신빙성과 재판부의 제지, MBN은 건희2 공방의 대립구도를 더 강조했습니다.
둘째, 항소 포기 논쟁입니다. 한쪽의 공개 토론 제안과 다른 쪽의 강한 거부, 발언의 의도와 효과를 짚습니다.
오늘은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을 두고 벌어진 한동훈 전 대표와 조국 위원장의 공개 설전 내용을 전합니다. 먼저 조선일보는 한동훈 전 대표의 강한 공세에 집중했습니다. 한 전 대표는 시간 장소 다 맞추겠다며 조국 위원장에게 공개 토론을 다시 제안했습니다. 또 오픈북도 되고 증언 거부권도 써도 된다며 야수답게 국민 앞에서 토론하자고 말했습니다. 조선일보는 한 전 대표가 조국 위원장을 향해 도망가지 말라고 압박한 점도 전했습니다. 반면 경향신문은 조국 위원장의 반박을 중심으로 보도했습니다. 조 위원장은 칭얼거림에 응할 생각이 없다며 토론 제안을 일축했습니다. 또 긁힌 상태인가 보다라며 한 전 대표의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경향신문은 조 위원장이 토론을 요구할 시간에 수사 준비부터 하라고 맞받아친 발언을 강조했습니다. 두 보도는 같은 사건을 다루지만 한쪽은 공세 강화, 다른 쪽은 거부와 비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셋째, 한강버스 이후의 책임 의도 해석입니다. 불법 개입 지적과 선거 전초전 분석을 나란히 비교합니다.
는 한강버스 사고 이후 김민석 총리와 오세훈 서울시장이 어떻게 충돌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향신문은 국힘이 김 총리의 발언을 불법 선거 개입이라고 강하게 비판한 점을 중심에 두었습니다.
국힘은 김 총리가 총리 권한을 활용해 오 시장을 향해 정치적 공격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서울시 행정에 과도하게 개입하고 있다며 내년 지방선거와 연결된 움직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한겨레는 김 총리의 특별 지시와 민주당의 연속 비판을 선거 전초전이라는 흐름 안에서 설명했습니다. 사고 안전성 점검 요구와 여권 인사들의 발언을 통해 압박 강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여야 공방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큰 흐름을 함께 보여줬습니다. 결국 경향은 정치적 공격 논란을, 한겨레는 선거 구도 속 공세 확대를 핵심으로 잡고 있습니다. 같은 사고를 두고도 두 매체의 시선은 이렇게 달라집니다. 넷째, 같은 당 인사 고소입니다. 차별 인권 쟁점과 발언 파장의 확산 과정을 함께 봅니다.
김예지 의원이 같은 당 박민영 대변인을 고소한 사건을 두 매체가 어떻게 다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겨레는 이 사안을 장애인 비하와 허위정보 확산으로 규정한 김 의원의 입장을 중심에 두었습니다. 김 의원은 차별과 혐오 표현이 공적 공간에서 반복되면 잘못된 신호가 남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장기이식법과 정신건강법을 둘러싼 왜곡된 주장들이 퍼지며 실제 필요한 사람들에게 피해가 간다고 우려했습니다. 반면 동아일보는 박 대변인의 실제 발언 내용과 논란의 흐름을 구체적으로 전했습니다.
장애인을 너무 많이 할당했다는 표현과 유튜브 방송에서의 반응을 설명하며 비판이 왜 커졌는지 보여줬습니다. 이어 장애인 단체의 사퇴 요구, 당 지도부의 경고, 박 대변인의 부분 사과 등 정치권 전반의 반응도 함께 정리했습니다. 정리하면 한겨레는 차별과 인권 감수성 문제에 더 무게를 두고 있고 동아일보는 발언 논란과 그에 따른 정치적 파장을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다섯째, 체납 공개입니다. 인물 파장을 강조한 보도와 절차 제재 규정을 설명한 보도를 대비해봅니다.
오늘은 김건희 여사의 모친 최은순 씨가 지방행정제재금 개인 체납 1위로 공개된 소식을 전합니다. 먼저 조선일보는 최은순 씨가 부동산 실명법 위반 과징금 25억여 원을 내지 않아 개인 최고 체납자로 명단에 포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행안부가 고액 상습 체납자 만여 명을 공개했으며 최은순 씨가 상위 체납자로 올라 주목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또 지방세 부과금 전체 체납 현황과 다른 상위 체납자의 규모를 함께 소개했습니다. 반면 SBS는 전체 명단 공개 절차와 기준을 중심으로 사건을 다뤘습니다. 지방세 심의위원회 심의, 소명기회 제공, 6개월 절차 등 체납 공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또 체납액에 따른 출국금지, 압류, 감치 검토 등 제재 규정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SBS는 최은순 씨의 체납 사안도 이 제도적 흐름 속에 함께 배치해 전체 구조를 강조했습니다. 두 매체는 같은 사건을 전하지만 하나는 체납자의 신분과 파장을, 다른 하나는 제도와 절차를 중점적으로 보여줍니다.
여섯째, 강경 표현의 파장입니다. 극단 지지층과의 선긋기와 선거 전략 맥락 속 위치를 나눠서 봅니다.
오늘은 이준석 대표가 한 강한 한마디 암세포도 세포냐 발언을 두 매체가 어떻게 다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겨레는 이 말을 극단적인 보수 지지층까지 끌어안으려는 움직임에 대한 경고로 설명합니다. 나경원 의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층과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까지 함께 가야 한다고 말하자
이준석 대표가 그런 세력은 보수 진영 안에 암 같은 존재라며 잘라내야 한다고 비판한 부분을 강조합니다. 또 장동혁 대표를 제2의 황교안에 비유하며 보수가 예전처럼 극단 세력에 기대다 선거에서 다시 실패할 수 있다고 경고한 내용도 전합니다. 반면 SBS는 같은 날 라디오 인터뷰 전체 흐름에 초점을 둡니다. 개혁신당이 지방선거에 어떤 후보를 낼지, 국민의힘과 선거 연대를 할 생각이 있는지 등 선거 전략 이야기가 먼저 나옵니다. 그 과정에서 국힘과 연대해 윤어게인까지 품자는 건 말이 안 된다. 암세포도 세포라는 말과 같다는 표현이 한 장면처럼 등장합니다. 이어 장동혁 대표에 대한 평가, 박민영 대변인 논란에 대한 견해 등 보수 정치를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에 대한 이준석 대표의 생각을 넓게 다룹니다. 정리하면 한겨레는 극단 지지층과의 연대를 끊어야 한다는 경고에 무게를 두고 SBS는 지방선거 전략과 보수 정치의 판짜기 속에서 이 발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특검 기소 발표입니다. 사건 경과 혐의 구조 설명과 VIP 경로 등 규정의 강도를 함께 확인합니다. 오늘은 특검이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 윤석열 전 대통령을 포함한 12명을 기소한 소식을 두 매체가 어떻게 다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연합뉴스는 먼저 기소된 사람들의 명단과 적용된 혐의를 차근차근 설명합니다. 특검이 왜 이들을 직권남용 혐의로 판단했는지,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어떤 외압이 있었는지를 시간 순서대로 정리해 전달합니다. 해병대 수사단의 초기 수사 결과, 상부 지시, 기록 회수 요구, 보직 해임과 영장 청구까지 이어진 흐름을 공정성과 독립성 침해라는 관점에서 설명합니다. 반면 오마이뉴스는 같은 사건을 조금 더 강한 표현으로 다룹니다. 특검이 밝힌 VIP 경로라는 표현을 제목부터 강조하며 사건의 출발점을 대통령의 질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지시가 어떻게 전달됐는지, 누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집중하며 조직적인 권력형 범죄라는 특검의 규정을 비중 있게 전합니다. 박정훈 대령에게 내려진 보복 조치와 무리한 수사 과정을 강조해 사건의 성격을 더욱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정리하면 연합뉴스는 사건 전체의 구조와 진행 과정을 차분하게 설명하고 오마이뉴스는 특검 발표 중 가장 강한 메시지들을 중심으로 사건의 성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7가지 이슈 잘 보셨나요? 같은 사건이라도 보는 눈이 이렇게 다릅니다. 어떤 보도가 더 설득력이 있었는지 여러분의 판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매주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비교하는 반반뉴스, 다음 주에도 새로운 7가지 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